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수익을 책임지는 차트 교수입니다. 항상 저는 거짓 없이 제가 실제로 거래하는 내역 공개하면서 영상 제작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은 칠월 삼십일일 목요일 열한 시 십일 분입니다. 제가 어제 차트교수 정보방에 계신 분들에게 추천드렸었던 소폰코인 현재 십일 퍼센트 수익 중에 있습니다. 제가 소폰코인을 강력하게 추천드렸던 이유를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 소폰이라는 코인이 많이 오르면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유는 크게 세 가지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소폰은 게임이나 인공지능 같은 분야에 맞춰 만들어진 새로운 블록체인입니다. 기존보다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작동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개발자들이 쉽게 앱이나 서비스를 만들 수 있도록 돕습니다. 또한 올해 초에 많은 투자자들이 참여한 판매가 있었고, 이때 확보한 자금으로 기술을 개발하고 생태계를 키웠습니다. 이후 정식 버전을 공개하면서 많은 프로젝트들이 여기에 들어오기 시작했고, 실제로 사람들이 쓰는 양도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한국의 큰 거래소에도 상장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투자자들의 관심이 더 커졌고, 그 영향으로 가격도 빠르게 오른 것으로 보입니다. 정리하면 소폰의 상승은 새로운 기술과 사용처에 대한 기대, 실제로 커지고 있는 활동량, 그리고 거래소 상장 소식까지 겹쳐지면서 생긴 자연스러운 흐름입니다. 이처럼 저희 차트교수 정보방에서는 매일같이 오에서 이십 퍼센트 상승하는 종목들을 꾸준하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미리 추천해드렸던 뱅크코인 또한 삼천 퍼센트나 되는 엄청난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엄청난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은 정말로 몇 안 되는 사람들만 아는 정보입니다. 하지만 저희도 매일같이 이렇게 열 배, 백 배 상승하는 종목들을 추천드리면 너무 좋겠지만 그건 저희도 사실상 힘듭니다. 그래도 저희는 꾸준하게 매일같이 무료로 오에서 이십 퍼센트가량 상승하는 종목들을 타점까지 확실하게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이 정도 수익이 절대로 작은 게 아닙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백 배, 이백 배 엄청난 상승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밈코인들도 전부 무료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혼자서 수익을 보시기 힘드시고 확실한 정보를 무료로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공일공 번호로 신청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선착순으로 딱 열 분만 무료로 정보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확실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절대로 금전 요구를 하지 않습니다. 저를 사칭해서 뭐 금전 요구를 하고 그런 분들 조심하십시오. 레퍼럴 가입 유도 같은 것도 하지 않고 유료방에 가입해라, 따로 가입비가 있다, 그런 거 아예 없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혹시라도 신청하시고 제가 그런 말을 한다면 그냥 바로 무시하고 나가십시오. 요즘 시장 흐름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최근 들어 저도 그렇고 저희 차트교수 정보방 분들도 정말 많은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단순히 차트만 보는 게 아닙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세력과 고래들이 대량 물량으로 시세를 움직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들의 지갑 이동이나 입출금 타이밍을 추적하면 가격 변동 신호를 미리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재단의 lockup 해제 일정이나 토큰 분배 구조도 매도 압력을 예측하는 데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래서 일부 투자자들은 단순한 차트보다 on-chain 데이터와 고래 움직임을 중점적으로 봅니다. 결국 시장에서 누가 언제 움직이는가를 읽는 게 수익의 핵심입니다. 항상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게 수익을 만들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정확한 정보를 토대로 분석하고 정확한 매수 타이밍을 잡는 겁니다. 이 영상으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제가 타점을 설명해 드릴 수는 있지만 사실 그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저희 차트교수 정보방에서 선착순으로 딱 열 분에게, 딱 열 분에게만 무료로 실시간으로 정보 공유 도와드리고 정확한 타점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아래에 공일공 번호로 신청이라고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오늘도 특정 종목 두 개 정도 조용히 지갑 분산이 들어오고 on-chain 데이터에서 패턴이 읽히고 있어서 저희 차트교수 정보방에 계신 분들에게 전부 공유해드렸습니다. 저도 항상 손실만 보고 좌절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누구나 부러워할 만한 인생을 살고 있다고 말씀드릴 순 없지만 부족한 거 없이 만족스러운 삶을 살고 있고 꾸준하게 매매를 통해서 수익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 번만 여러분들에게 안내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공일공 번호로 신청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정보 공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